자, 오늘 우리가 아주 아주 중요한 말씀을 배울 거예요. 우리, 우리 오늘 드디어 십칠 과 우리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영원해요 라는 말씀을 우리가 배워볼 건데, 오늘은 강도사님 이렇게 한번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할 때는 이렇게 물결 한번 치러보는 거야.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아, 조금만 더 크게, 조금만 더 크게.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좋았어. 아, 너무 좋았어요. 영원해요 할 때는 이렇게 영원해요, 영원해요. 돌려, 돌려, 돌려. 아직 안 돌리는 친구가 있어. 아직 안 돌리는 친구가 돌려. <laughs> 자, 좋았어요. 다시 한번 연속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영원해요 해보세요. 다스림은 영원해요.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자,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출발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말씀 속으로 출발! 와, 말씀 속으로 출발. 우와, 오늘 빨간색 글씨가 되게 많다. 자, 같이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시작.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시작. 우리가 왕의 신들을 시작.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시작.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시작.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야, 너무 잘했다. 우리 서로 서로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야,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친구들, 오늘 보니까 아주 아주 빨간색이 많아. 빨간색. 빨간색은 뭐가 생각나요? 자, 여기를 보세요. 친구들 여기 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불. 이게 뭐지? 봐, 여기 봐, 여기 봐. 아직 여기 안 보는 친구가 있어요. 약간 강도사님의 주머니에서 나오는 폼이 조금 어디서 많이 본 포즈 같지? 혹시 집에서 아빠가 이런 포즈 하고 있으면 아빠 안 돼요 이렇게 해야 돼. 알겠죠? 자, 농담이고. 자, 이게 아주 아주 뜨겁단 말이에요. 이게 아주 아주 뜨거워. 그런데 이게 두 개가 있으면 더 뜨거울까 안 뜨거울까? 더 뜨거워. 그럼 세 개가 있으면? 그러면 일곱 개가 있으면? 그러면 앞에 화면처럼 이거 엄청 뜨거울까 안 뜨거울까? 엄청 뜨거워. 이게 뜨거울까요? 이게 뜨거울까? 이거? 이거? 이게 바로 풀무불이라 그래. 뭐라고요? 풀무불. 요거는 뜨거우니까 여기다 내려놓을게요. 이거 만지면 안 돼요. 알겠죠? 이게 뭐라고요? 풀무불. 풀무불은 아주 아주 어마어마하게 뜨거울까 안 뜨거울까? 여기 사람에 들어가면 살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런데 오늘 여기에 들어간 사람이 있다는 거야. 성경 속에서. 우리 말씀 속에서 한번 찾아볼까? 도대체 어떤 얘기인지. 자, 말씀 속으로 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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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아주 위대한 느부갓네살 왕이다. 친구들, 이 사람 이름이 뭐래요?
느부갓네살 왕이야. 이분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이었어. 여러분, 나는 아주 위대하고 나는 아주 훌륭한 느부갓네살 왕이다. 허허허. 이제부터는 나의 모양대로 금신상을 내 모양대로 평야에다 세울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모든 사람이 음악 소리가 나면은 모두 저기 앞에서 절해야 된다. 알겠느냐? 라고 했을 때 네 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다가 절을 하지 않으면 다 풀무불에 넣어버린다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무서웠을까 안 무서웠을까? 무서웠어. 어느 날 빰빠밤 빠바바밤 빠밤 갑자기 음악 소리가 나더니 사람들이 왕이 무서워서 금신상 앞에 다 절하는 거예요. 친구들, 금신상 앞에 절하는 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안 기뻐하실까? 안 기뻐하세요. 왜 안 기뻐하실까? 이거는 그렇지, 바로 우상숭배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늘 나온 친구들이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과 세 친구는 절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이렇게 고백했대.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우상숭배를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우상 앞에 절하는 것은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사랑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는 신앙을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절을 안 했어요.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화가 났어 안 났을까? 엄청난 거야. 여봐라, 지금 당장 다니엘의 세 친구들 내 앞으로 끌고 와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너희가 내가 그렇게 너희를 배려해주고 좋아해줬는데 왜 너희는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아니하느냐? 왕이여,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왕 앞에서 그리고 금신상 앞에서 절대 절하지 않겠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일입니다. 뭐라고? 이놈들, 내가 너희를 저기 풀무불 속에 던져넣겠다. 왕이여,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풀무불에 들어가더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에는 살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금신상 앞에서 절대로 우상숭배를 할 수 없습니다. 여봐라, 저 괘씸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의 세 친구를 당장 꽁꽁 묶어라 라고 꽁꽁 묶었어요. 그런데 아무리 아무리 느부갓네살이 생각해도 너무너무 괘씸한 거야. 이놈들이 어떻게 내 신상 앞에 절하지 않을 수가 있지? 여봐라, 내가 아주 화가 나서 더 이상 못 참겠다. 저게 풀무불을 일곱 불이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해라 라고 했던 거예요. 친구들 몇 배나 일곱 더 뜨겁게 했대? 이거 뜨거울까 안 뜨거울까? 뜨거운 정도가 아니야. 여기 사람들이 가까이 가면은 여기 안에 들어가지 않아도 가까이 가면 이게 얼마나 뜨거운지 가까이 가기만 해도 사람들이 타 죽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아, 다니엘의 세 친구가 꽁꽁 묶여서 여봐라, 저기 아주 아주 뜨거운 일곱 배나 더 뜨거운 풀무불에 이 세 친구를 집어넣어라 라고 했어요. 친구들, 이 세 친구는 살았을까 죽었을까?
이 친구는 풀무불에 들어갔어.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 그런데 우리가 지금 계속 살아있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 왕이 아주 아주 화가 난 거야. 여봐라, 쟤네 다 죽었지? 그랬더니 갑자기 사람들이 확인해 보니까 어? 아니요. 지금 우리가 들어간 사람들은 세 명인데 네 명으로 보여요. 어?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아직 안 죽었어? 얘들아, 다니엘의 친구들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야, 너희가 아직 살아있니? 예, 왕이여, 우리는 아주 멀쩡합니다. 너희가 아직 안 죽었니? 그럼요, 우리는 아직 안 죽었습니다. 그래, 그러면 나와볼 수 있겠니? 나왔어요. 그랬더니 지금 봐보세요. 지금 머리부터 발끝까지 멀쩡해요, 안 멀쩡해요? 멀쩡해요. 불에 친구들, 라이터를 강도사님의 머리, 머리에 강도사님의 머리에 딱 하면 머리가 탈까 안 탈까? 타는데 풀무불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했는데 머리털 한 가닥도 머리가 상하지 아니하셨대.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던 거예요. 정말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영광의 박수. 야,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들어갔다가 살아났던 거야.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놀랬을까 안 놀랬을까? 너무 놀란 거야. 야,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진짜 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느부갓네살 왕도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랬더니 느부갓네살 왕이 그때서야 아, 진짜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시는구나. 내가 잘못 생각했다. 나도 이제부터는 하나님께 찬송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야겠다. 너희가 믿는 하나님을 나도 소개시켜다오 라고 다니엘의 세 친구는 결국에는 승리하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 안 해주신다? 보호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신다, 안 인도해 주신다? 인도해 주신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친구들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하루 굶어봤어요? 하루 굶으면 어떻게 될까? 아직 죽진 않아. 하루 굶어갖고. <laughs> 하루 굶으면 어떻게 될까? 너무 배고프겠지. 너무 배고파서 우리는 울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와갖고 여러분이 하루를 지금 굶은 상태야. 아, 배고파. 왜 밥 좀 줘 했을 때 여러분에게 갑자기 얘들아, 여기 햄버거가 있지, 피자가 있지, 치킨이 있지, 너희가 좋아하는 고기가 있지, 채소가 있지, 너희 요거 하나님 안 믿는다고 얘기하면은 너희 다 먹게 해줄게 라고 했을 때 우리는 그걸 먹을까 안 먹을까? 그거는 가봐야지 알아. 가봐야지. 안 먹어야 되잖아, 그치? 안 먹는다고 하는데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가 그렇게 너희 진짜 하나님 안 믿을 거야? 아니요, 저 하나님 믿을 거예요. 어떤 상황이 돌아오든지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선택을 해야 돼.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배부르게 하실 거거든. 그런데 그게 지금은 안 그럴 거예요 했는데 막상 그런 상태가 다가오면 우리의 마음은 검은색 마음으로 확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훈련을 해야 되는 거야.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다니엘과 세 친구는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부터 했대요. 그래서 우리가 햇빛이 쨍쨍 뜨면 그때 딱 일어나서 기도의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오늘도 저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생활이 아주 아주 중요해. 맞아요. 그리고 우리 밥 먹기 전에 강도사님이 뭐 하라고 그랬죠? 기도! 기도 어떻게 하는 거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되게 쉽지. 이렇게 기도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지금 우리 사랑의 친구들처럼 주일날 우리가 교회에서 뭐 드리는 거죠 지금? 주일날 예배 드리고 말씀 듣고 찬양하고 공과하고 우리 선생님들 사랑하고 친구들 사랑하는, 이렇게 자꾸 자꾸 훈련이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아주 아주 중요해요 이거. 우리 친구들 명절 때 제사, 제사 드릴 때 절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해야 된다라고 하는 친구 손. 어, 어 많이 없어요. 많이 없어요. 이거 절하면 안 돼요. 절하면 안 돼. 헷갈릴 수 있어. 헷갈릴 수 있어. 절하면 안 돼. 알겠지? 손 내리세요. 자기는 절해봤다 하는 친구도 이제부터 안 하면 돼. 자, 그러면은 명절 때 할아버지 할머니를 뵀어. 할아버지 할머니께 우리가 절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laughs> 헷갈릴 수 있어. 친구들 이거 조금 헷갈릴 수 있어. 살아계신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세요. 할아버지 할머니께 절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할아버지 할머니께는 절해도 돼요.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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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신 할머니 할아버지께는 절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멀쩡하게 살아계신데 난 할아버지 절 안 할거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녕, 안녕하세요 라고 이렇게 절 한번 할 수 있어요. 아빠 엄마에게 절해도 돼요 안 돼요? 이제 선생님들께 절해도 돼요 안 돼요? 다 돼요 돼요. 그런데 죽은 사람에게 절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죽은 동물에게 절하면 돼요 안 돼요? 이거는 우상숭배야, 우상숭배. 다니엘의 세 친구는 이렇게 절하지 않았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늘 선택하는 친구들이 되길 원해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 이 시간 오랜만에 큰 목소리로 우리 천장이 떠나갈 정도로 같이 한번 고백 한번 해보면 좋겠어요. 이렇게 고백할게요. 하나님! 아, 천장이 내려올 것 같아. 좀 더 크게 크게 조금 더 크게. 하나님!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하나님 다 들으셨어요. 여러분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을 믿는 믿음 절대 버리면 안 돼요. 알겠죠? 알겠어요.